아, 만복부동산입니다. 여기는 어, 한남대 에, 문과대 근처에 어, 풀옵션 원룸이고요. 여기 이제 드럼 세탁기, 인덕션, 아, 후드, 그 다음에 어, 화장실도 어, 세면기하고 샤워기가 분리돼서 편리하고요. 그 다음에 화장실도 넓어요. 또 굉장히 넓고요. 음, 방도 엄청 넓어요. 다른 저기보다 일 점 삼 룸 정도 되고요. 원룸보다 좀 큰 원룸에 해당되고 냉장고도 크고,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, 식탁, 티비, 어, 한남대 근처라 의자, 책상, 옷장, 네, 블라인드도 있고요. 이렇게 어, 침대 위에 이제 뭐 전등도 있고 에어컨도 있고요. 이렇게 풀옵션 잘 돼 있고, 어, 방도 넓고 깔끔해서 어, 학생들한테 인기가 좋거든요. 뭐 서둘러야 아, 구할 수 있는 방이고, 지금 빈 방이거든요. 오백에 월 사십만 원, 보증금 오백에 월 사십만 원이니까 어, 전화 주시면 지금 바로 구할 수 있고요. 어, 다른 방도 있거든요. 지금 나올 방도 있고, 현재 이건 이제 빈 방이에요. 그러니까 어, 할 수 있거든요. 어, 구독, 좋아요는 무료니까 눌러도 무료거든요. 어, 제 영상이 마음에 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만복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